경찰차를 들이받은 여성 운전자, 그 이유 믿기 힘드실 겁니다. 지난 3월 29일 서울 도봉역 인근 벤츠를 몰던 40대 여성 A씨는 경찰차와 민간 차량을 수차례 들이받습니다. 현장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죠. 경찰은 아내가 정신병원 입원을 피하려고 도주 중이라는 남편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상태였습니다. 차를 세우려던 경찰 앞에서 A씨는 후진과 전진을 반복하며 경찰차를 그대로 들이받았고 제지하던 경찰관의 어깨에 부상까지 입혔습니다. 현장에서 현행범 체포된 A씨는 결국 응급입원 조치됐고 이후 특수공무집행방해, 특수재물손괴 등 중범죄 혐의로 검찰에 불구속 송치됐습니다. 남편의 말대로 정신질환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단순히 입원을 피하려는 극단적 폭주였을까요? 공권력을 들이받은 행위, 이건 치료가 필요한 환자의 행동일까요? 아니면 엄연한 범죄일까요? 판단은 당신의 몫입니다. 사건을 한 입에 더 알고 싶다면 구독은 필수.